자, 출발. 처음 시작은 이쪽에 우리 총각들, 우리 깜장 반팔 총각. 진짜 손님한테 이런 얘기하면 실수인 건 아는데 진짜 보라색 바지 더럽게 안 어울려요. 농담이에요. <laughs> 여기도 아빠, 아들, 엄마예요? 아유, 야 아들아, 한 분만 모시고 타. 너 지금 양쪽 부모님한테 진짜 저지를 수 없는 불효를 저지르는 거야 지금. 너 어차피 내일 학교 안 가니까 내일 일어나서 또 놀면 되지, 그지? 그래 안 그래? 아빠랑 엄마는 내일 손잡고 물리치료 받으시러 가셔야 돼. 우리 가방 언니 괜찮아요? <laughs> 아니, 표정만 보면 남들이 보면 애 낳는 줄 아시겠는데. 아, 왜 이렇게 힘들어해요? 타봤다면서요. 그 옆에 그 베이색 잠바신 누구랑 탄 거예요? 아, 이렇게 셋이? 아, 그러면 좀 잡아줘요. 옆에 아가씨 힘들어하는데. 아이고, 우리 체크 바지에 빨간 티. <laughs> 둘이 자매야? 혹시 옷을 대대로 물려입니? 아, 그건 아니야. 아유, 자꾸 빨간 티 너 보니까 이천이 년 월드컵 생각난다. 아, 이번에 우리 이십 세 이하 월드컵 팔 강 진출했잖아. 내일 모레니까 응원해. 새벽에 일어나서. 이 꽁무니 치마 아가씨는 이거 누가 옆에 남자친구예요? 아니죠? 그래, 설마. 저 둘이 무슨 사이인데요, 정확히? 친구? 다 그렇게 시작해요. 무슨 친구는 개뿔 진짜로. 살아봐라, 남자랑 여자랑 친구가 될 수 있나. 남자친구 있다고요? 야, 쓰레기네. 이 아가씨가 남자친구도 있는데 딴 남자랑 놀이동산을 와. 당신 때문에 생긴 다 사자성어가 어장관리 아니에요. 남자친구는 어디 있어요? 호주에? 야, 이거 진짜 나쁜 여자네. 너 일로 와. 솔직히 얘기해봐요. 그 남자친구 지금 다른 남자랑 놀이동산 간 거 알아요? 안다고요? 근데 갔다 오래? 야, 진짜 거기도 선진국 스타일이네.
아유, 우리 분홍색 어머니 진짜 머리 스타일만 보고 오늘 어머님이 결혼식 하신 줄 알겠어요.
여기 앞에 안 됩니다. 안쪽에 브레이크를 어떻게 해요, 이거를?
결혼식이었어요? 누가 결혼한 거예요?
이게 보호자가 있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요.
아, 나, 남동생이요?
키가 어느 정도 돼야 돼요.
그 옆에 계신 분들은 사촌 동생들이신 거예요? 아우, 야, 이거.
저 보호자 너무 작아요.
이 옆에 동생들 등치 보니까 진짜 든든하시겠어요. 이렇게 양쪽에 같이 다니면 누가 시비는 못 걸겠네, 그냥. 우리 어머니 괜찮으세요? 청반바지 어머니? 어머니! 어머니! 괜찮아요? 야, 큰딸 좀 잡아줘. 어? 얼굴만 어려 보이면 다야? 좀 잡아줘요, 빨리. 오, 야, 이러니까 엄마가 우리 장녀, 우리 장녀 이러지. 그래, 요즘에 아들보다 딸이 더 낫다니까요, 어머니. 진짜.
자, 우리 중간에 그 소리까지 그 빨간색 맞춰야 돼요.
아우, 아우 나도 진짜 저렇게 딸이 있으면 되게 잘해줄 텐데.
소리입니다.
그냥. 우리 큰딸은 남자친구 있어? 없어? 잠깐만 기다려봐. 아, 너 효녀니까 아저씨가 소개팅 하러 간다. 저 혹시 우리 큰딸
여기 작은 애 옆에 같이 타야 돼요.
보라색 바지 입는 남자 어때? 아직 별로야?
여기 학교 갈 때 같이 못해요.
<laughs> 거봐요, 큰딸도 별로래잖아요. 하여튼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두 가지를 다 했네. 아, 세 가지를 다 했네. 그냥 귀에 피어싱에 보라색 바지에 그 목걸이, 스낵 목걸이.
그 여자 학생이 옆에 같이 가면 안 되고 보호자가 옆에 타셔야 돼요.
요즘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그게 극혐 삼 종 세트란 말이에요.
자, 옆에 타세요.
우리 보라색 바지 오빠 몇 살이에요? 서른 살? 그럼 다섯 살 차이는 괜찮... 아니, 어머니 다섯 살 차이. 아, 어머니가 안 된대.
이거는 또 다시 가면
<laughs> 그거 하다못해 어머니도 스낵 목걸이를 싫어하잖아, 그냥 아주. 잠깐만요. 그럼 제가 좀 골라봐야 되는데 이게 남자가. 여기 우리 분홍색 엄마, 사촌 동생들 다 결혼하셨어요? 요, 요 안경 쓴 깜장 총각, 요 깜장머리에 깜장 눈썹에 깜장 안경에 깜장티에 깜장 바지에 깜장 구두에 깜장시계 총각 몇 살이에요? 서른두 살이요? 아, 너무 많아요. 야, 진짜 여, 옆에 조카야. 삼촌 보고 제발 좀 밝게 입으시라고 전해줄래? 어? 혹시 삼촌이 직장인이세요? 어, 회사 이름은 보람상조? 좀 밝게 입어요. 어디 한 군데 밝은 데가 죄다 올블랙이네. 올블랙 그냥 지금. <laughs> 자, 빠르게 두 바퀴만 더 갈게요. 남은 바퀴는 두 바퀴. 두 바퀴는. 아유, 우리 원주도 너무 좋아. <laughs> 아, 근데 엄마가 힘들어할까봐 아저씨가 좀 살살한다 진짜. 어, 야, 꽃무늬 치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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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치마 치마 치마. 야, 옆에 남사친 좀 가, 내려줘 치마 좀.
아, 머리 가방 매는. <laughs> 아니 진짜 표정 보면 내가 미안해서 못 괴롭히겠어. 괜찮으신 거죠? 어, 너무 힘들어. 어우, 깜짝이야. 지금 주먹으로 저 때리실라 그런 거예요? 어, <laughs> 여기선 제가 왕이거든요. 그 옆에 핑크핑크한 아가씨 일행이죠. 어, 좀 도와줘요. 어, 진짜 사람들이 되게 못됐네. 그냥 아주 혼자 죽을라 그러는데 우리 빨간머리, 이 정열의 빨간머리. 심심한데 헤드뱅잉이나 한번 할까? 진진진진진진진진. 뭔 소리야 이건. 야, 좀 꽃무늬 좀 잡아줘라 이 나쁜 남사친아 진짜.
자, 정글러 반대쪽이에요.
아. 야, 어차피 남자친구 호주에 있대.
반대쪽. 자, 반대쪽이에요. 반대쪽.
골키퍼 있다고 골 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.
정글러 반대쪽이에요. 반대쪽.
그 남자친구가 호주 사람은 아니죠? 한국 사람인데 지금 유학 간 거죠? 에? 이민 갔다고? 야, 그럼 헤어진 거지. 야, 장난하나. 남자가 이민 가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. 무언가를 정리하기 위해서. 뭐 아가씨도 호주 간다고요? 아, 지금 호주 산다고요? 아, 그럼 아, 이분도 호주 사람이고? 야, 이거 진짜 쓰레기를. 야, 같이 호주에서 나왔으면 남친을 데리고 나와야지 왜 남사친을 데리고 나와? 그럼 숙소는, 숙소는 두 개 잡은 거죠? 각자? 각자? 아, 집에, 아, 요 한국에 아, 집이 있어요? 아, 부모님들 계시고? 지금 혼자 막 소설 쓰는 거 아니죠? <laughs> 그래, 그러기엔 얼굴이 너무 착하게 생겼어. 아우, 요 아들아, 너 엄마 잡아줄 거야? 안 잡아줄 거지? 알았어. 아저씨가 너네 엄마 저 하얀 바지, 까만 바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거든.
자, 고등학교 출발.
<laughs> 원래 디팡은 하얀 바지로 닦아야 제맛이야. 엄마 잡아주지 마. <laughs> 어머니, 이리 오세요, 어머니. 아들은 신경 쓰지 마세요. 옆에 사촌 동생이 잘 챙기고 있습니다, 어머니.
자, 출발.
어머니, 이리 오세요, 어머니.
자,
오래간만에 하얀 바지를 더럽히고 싶네요, 어머니.
자,
왜 아들 엄마 힘들어하는 거 보니까 너도 힘들어? 엄마 봐줘? 어. 야, 너도 어쩜 이렇게 엄마랑 똑같이 생겼니? 어우, 야, 진짜. 야, 진짜 너 누가 봐도 엄마 아들이다, 진짜. 너 지금 엄마 얼굴에 머리만 짧어. 아, 야, 웃지 마. 너네 엄마 미인이야. 너도 잘생기고.
자, 고생들 했습니다. 즐겁고 편안하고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. 아, 우리 큰딸 아저씨가 꿀팁을 안 줬네. 나중에는 올, 올 때 저녁에 해 떨어지고 와야 돼. 그래야 남자가 많아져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그냥 타지 말고 표를 들고 여기 사람들 줄 서 있잖아. 그 옆에 끼우끼우 대다가 잘생긴 애들 두 명 탈 때 그 뒤에 바로 서란 말이야. 알았지? 나머지 아저씨한테 몇 개 알았지? 그날 엄마한테 꼭 문자 남겨. 집에 못 간다고. <laughs> 알았지? 우리 어머니 큰딸 수고했어요. 우리 작은 딸은 넌 대학 가고서 와. 알았지?
어,
여기 혹시 아빠하고 딸이에요? 그럼 삼촌이에요. 야, 조카야, 너 옆에 삼촌 표정 봐봐. 지금 삼촌이 놀이기구 탄데 저게 행복해 보이니?
아, 자꾸 이상한 소리를
삼촌 얼굴 봐봐. 지금 삼촌 얼굴에 해 뜨셨어.
이상한 소리.
다음에 네가 좀 더 커서 혼자 타. 삼촌 괴롭히지 말고, 알았지? 아우, 우리 삼촌 죄송해요. 진짜 표정 보니까 제가 죄송하단 말씀 말고는 드릴 게 없네. 만, 아, 나 이 카키색 바지랑 나이키 반바지 둘이 떠들고 있네. 일로 와요, 이 사람들이 그냥. 내가 또 너무 커플을 안 괴롭혔지 그냥 아주. 어? 이놈의 커플들은 잠깐만 틈을 주면 지들끼리 떠들어. 일로 와. 지금 당신들 때문에 옆에 옆에 죄 없는 저 청반바지 꼬마. 마지막 우리 보라색 커플. <laughs> 그 두 분은 친구예요? 우리 보라색 바지는 여자친구 있어요? 있다고? 또 어디서 약을 팔아 일로 와. 여자친구 이름이 뭐야? 보라돌이? 여자친구 어디 있는데요? 집에 있다고? 이 장난하나? 여자친구가 이 황금 같은 주말에 집에 있는데 왜 안 만나죠? 왜? <laughs>
네, 올라오고 반대쪽이에요.
과연 집에 있을까? 이따 내려와서 영통해봐요.
반대쪽이에요.
알았죠? 진짜 안 받으면 천 퍼센트야. 마지막 우리 아빠, 아들, 엄마. 우리 아버지 빨리 가정을 지키세요. 아, 왜 치사하게 아들만 잡아줘요? 엄마를. 어, 그렇지. 야, 아들 봐봐. 아빠가 엄마를 이렇게 사랑해. 너 잘하면 오늘 동생 생길 것 같아. 아휴, 우리 깜짝색 언니. <laughs> 어, 귀여워. 저 숨막히는 뒤태.
우리 아들 왜 이렇게 소리 질러? 엄마도 저렇게 잘 버티는데. 마지막 우리 분홍색 엄마. 아, 진짜 스타일이 누가 봐도 종갓집 며느리 스타일이세요, 어머니. 자꾸 저 어머니 복장 보니까 같이 김치 담고 싶네. 자, 여기까지 할게요. 타느냐고 수고들 했고요. 내리실 때 문 열리면 반대쪽이에요. 우리 원주 어머님도 수고하셨습니다. 네. 자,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